여러분 안녕하세요. 품바 민서 다육입니다. 민서 품바 다육이. <laughs> 뭐 이래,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그죠? 예, 어, 민서 품바 다육입니다. 품바 민서 다육이, 품바 민서 다육이. 여러분 뭐였던가요? 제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나요? 어, 지금 시간이 좀 꽤 된 것 같아요. 열한, 열 시가 넘었는 것 같은데 한 열한 시 됐는가요? 아, 시계를 한번 볼까요? 자, 열 시 오십일 분입니다. 열 시 오십일 분. 네, 시간이 좀 꽤 많이 되었네요. 삼십이 점 구 도입니다. 삼십이 점 구 도. 옥상은 지금 뭐 오전부터 이렇게 막 이, 어, 온도가, 하우스의 온도가 이렇게 막 올라갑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예, 오늘 저는 광주로 실방 갑니다, 여러분. 어, 목 상태는 늘 이렇습니다. 어찌 하면 좋을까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 어저께 여러분 비 오는 거 보셨어요? 아우, 진짜 진짜 태풍이, 아이고, 여름 태풍은 태풍도 아니었어요. 진짜로 완전히 뭐 대단했답니다. 우리 옥상의 아이들 막 그냥 뭐 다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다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멀쩡히 있네요. 얘들이 조금, 애들이 좀 돼지들이라 무겁습니다. 웬만한 바람에는 안 날려가요. 잘 안 날아가고 뭐요, 우리 마음이 곁에 있겠다고 요렇게 막 딱 바닥에 붙어가지고 요렇게 잘 있답니다. 아이고, 이쁜 것들. 아이고, 요거들을 깨물어 볼까, 눈에다 쏙 넣어볼까, 가슴에다 폭 파묻어 묻어볼까, 참말로 이뻐 죽겠어요, 진짜로. 아이고, 여러분 보셔요. 이뻐 죽겠어요. 아이고, 어저께 태풍에 완전히 여기에는 비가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애들이 이렇게 빗물이 이렇게 고여 있네요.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어머 세상에, 머시기가 뭐 바람이 이렇게 했나요? 우리 아가들이 어 바람이 이렇게 불었나 보다. 여 안에, 하우스 안에 파란 걸로 이렇게 바닥을 바닥을 이렇게 덮어놨는데 해 딱 들려가지고 지금 애들을 지금 화분 애들 지금 다 덮, 다 덮어놓고 있어요. 아우, 빨리 열어줘야 되겠다. 어머 세상에.
이런 뭐, 뭐 보통 뭐 길에보다 이렇게 음, 옥상에는 바람이 더 세고 여름에 햇볕이 또 더 강하고 이렇습니다. 아우, 세상에 세상에. 어머, 저렇게 덮어져 있네요. 저렇게. 누가 지한테 저걸 덮으라 했나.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었나 봅니다. 아이고, 우리 파피스로즈 철화를 이렇게 삽목을 했더니 여기에서 지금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자구가 송송송송 올라오고 있어요. 이쁜 아가들 보러 여러분, 여러분들 이쁜 아가들 보러 모시겠습니다. 지가요, 지가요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을요. 자, 짜자잔, 짜자잔, 레티지아, 레티지아. 엄청나게 뭐, 아니, 요 홍옥은 뿌리가 세상에 막 이렇게 수염처럼 막 이렇게 막 나옵니다. 얘가 지금 살으려고 뭐 공중에다가 뿌리를 이렇게 막 내립니다. 지가 살라고요. 너무너무 요번에 뭐 어제 비도 맞고 뭐 지금 뭐 너무 레티지아하고 뭐 우리 홍옥이가 완전히 뭐 떼글떼글떼글떼글하니 자리를 잡아 가지고요. 아이고 세상에. 이 뽕뽕이로 이렇게 물 틀어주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 더군다나 발목 아픈 저는 더 그래요. 더 그래요. 하지만 또 요것들을 안 털어주면 이 지금 뜨거운 햇살에 생장점이 다 녹습니다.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털어줘야 한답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우리 초보맘님들 이렇게 햇빛이 강한 날에 비가 이렇게 맞았으면, 저도 지금 이게 지금 물 털어주는 시기가 조금 늦을 수도 있어요. 어, 조금 뭐 카메라가 뺑글뺑글뺑글 뭐 지 혼자 막 돌아갑니다. 일찍 일찍 이렇게 물을 이렇게 털어줘야 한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잖아요. 이렇게 고여 있는데 요 물 고인 게 요 햇볕, 뜨거운 햇볕에 물이 뜨거워져 가지고 요 생장점이 애들이 익어버립니다. 익어, 익어버려요. 그래서 꼭 이렇게 생장점에 고인 물들을 이렇게 털어줘야 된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거는 안 털어주면 큰일 납니다. 아유 세상에. 지금 제가 물을 이렇게 옥상에서 이렇게 털어주고 있는데 등짝에 있잖아요, 여러분. 어휴, 등짝에 지금 막 뜨끈뜨끈뜨끈뜨끈뜨끈합니다. 오팔리나, 우리 장미, 러블리 로즈 장미. 아유, 이렇게 이렇게 하니 파리에 안 아프지, 아프지 안 아플 수가 있겠어요. 참, 이렇게 이쁜 아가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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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렇게 분이 이렇게 붙은 아이들은 톡톡 털면 그냥 살포시 저거들이, 저거들이 살포시 이렇게 탁 털어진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깊은 아이들은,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연봉에 완전 햇볕 아래에서 이렇게 물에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이러면 큰일 나요. 이거요, 이거요. 이렇게 물이 지금 이 옥상에 바닥에 냄비에 물 담아 놓으면 진짜 라면이라도 지금 끓일 것 같은 이런 뜨거운 열에 얘들이 익습니다. 이거요. 요런 아이들은 털기가 좋아요. 요렇게 하면 퐁, 지들이 퐁퐁 날아갑니다. 아이고 세상에. 러블리 로즈. 우리 오팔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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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너거는 막 기사대기 맞아라 안 되겠다. 맨날 얘들은 뭐 맨날 얘들은 때려줍니다. 그래도 뭐 잘 커요. 잘 커요, 잘 커요. 어, 요 빨간 아이들은 조이, 요 피멍든 아이들, 요 아이들은 조이. 그리고 요 아이들은 어, 세상에 어제 바람이 불어가지고 세상에 이름표가, 어머 세상에 골든글로우 이름표가 날아가 버렸어. 요 피멍든 요런 아이들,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조이, 요 놀이 짱한 아이들은 골든글로우 랍니다, 여러분. 아이고 우리 집에 홍매화, 거시기, 헛개리. 요 아이가 햇빛이 너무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화상을 입었어요. 그래서 약간 해, 해가 좀 빨리 지는 쪽으로 제가 자리를 옮겨줬습니다. 그리고 얘들도 좀 밑으로 우리 희승민도 좀 밑으로 아래로 이렇게 내렸습니다. 너무 햇빛이 너무 강해갖고 얘들이 자라질 못해가지고, 못해가지고 참 이렇게 이쁜 아가들 눈에 담고 여러분들에게 어, 카메라로 인사드리고 또 저는 또 광주로 실방을 가야지요. 어, 여기에 바이솔 아이들 저희 구독자님 이웃의 언니분이 오셔서 조금 솎아 갔습니다. 좀 솎아 갔어요. 너무 빽빽히 얘들이 뭐 날 잡아잡수쇼 하고 완전히 너무 빽빽히 있어서 조금 어, 우리 이웃집 언니에게 조금 솎아드렸어요. 아이고, 어저께 또 이렇게 태풍비를 다 맞고 우리 아가들 태풍비를 다 맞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들이, 얘들도 지금 뭐 얼큰이가 돼 가려고 하네요. 후레뉴, 후레, 후레, 후레뉴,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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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뉴. 얼큰이가 돼 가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우리 아가들, 아이고, 이쁜 것들, 이쁜 것들. 아유, 빈님이 오셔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보약을 주는 거는 좋은데 제가 이거를 털어주려고 하면 진짜 팔목이, 아이고, 팔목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기 구독자님 어떤 분 한 분께서 드라이기로 하면은 된다고 찬바람 나오겠는데 이게 뭐 드라이기 그러니까는 저걸 해야 되죠. 긴 연결선을 해서 긴 연결선을 해서 쫙 갖고 다니면서 <laughs> 그렇게 해야 되겠죠. 아유, 마미가 없는 동안에 너희들끼리 싸우지 말고 배고프면 남의끼리 먹고, 응? 알았지? 가시나더라. <laughs> 제 아이들은 전부 딸입니다. 딸. 아들이 없어요. 다 딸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스나이라고 합니다. 마미가 없는 동안에 제지레는 하지 말고 뭐, 응? 비온 뒤에 요즘은 좀 나비가 좀 덜 오는 것 같아요. 아우, 한동안 음, 나비 그 네, 애벌레 때문에 제가 진짜 아우 애를 먹었습니다. 요즘은 조금 덜 오는 것 같아요. 얘 바이솔 아이들 생장점을 뭐 마구마구마구 갉아 먹어가지고 제가 아우 속이 상했어요. 제일 잘 갈라, 갉아 먹는 게 이게 여기 그 거미줄 바이솔, 얘를 제일 잘 갈라 먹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좀 얘들이 손님이 좀 뜸합니다. 뜸해요.
예쁘게 있다가 뭐 그런 나비들 오면은 너희들이 후치고 날 잡아 잡수하고 있지 말고 이것더라. 아유, 요 거미술 바위솔이 나중에 되면 이렇게 축축 늘어 떨어질 겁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여기에서 어, 자구를 따내서 뭐 이런 데 아이들 다 이렇게 옮겨 심은 거예요. 정말 번식이 잘 되는 아이들이 거미술 바위솔이 그렇게 따냈는데도 또 이렇게 이제는 그냥 뭐 늘어 떨어지게 놔두려고요. 캥거루 바위솔, 캥거루 바위솔, 캥거루 바위솔. 아이고, 우리 잎꽂이 아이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잎꽂이 아이들 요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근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얘는, 얘들은 오팔리나 같고요. 오팔리나. 오팔리나 같고, 요는 어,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 샌디고, 샌디고, 연봉. 우리 연봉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컸어요. 잎꽂이가. 잎꽂이가 이렇게 컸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아유, 참. 네가 대장해라. 아니네. 얘는 사두, 사두 군생입니다. 이래도 얘가 지금 군생이에요. 이두 군생. 연봉입니다. 연봉. 우리 아이들 자리가 너무 좁아서 허니비 아이들 어, 다섯 아이들 저기 어, 항아리 분에 심은 아이들 전부 이렇게 풀분으로 다 옮겼어요. 너무 아이들이 막 찡겨가지고 아이고 좀 구출해 주시오 하고 있어 갖고 제가 이렇게 풀분으로 다 이렇게 옮겼습니다. 너무 자리가 좁았어. 그랬더니 어저께 비를 정말 잘 맞았어요. 비를 맞고 얘들이 무럭무럭 탁 맞으더니 뭐 아이고 우리 핑크풀이 완전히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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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대. 내가 물 틀어줄라 할게. 내가 죽겠다. 자, 오늘 아가들, 우리 아가들 맘이 없는데 여러분들에게 맡기고 저는 또 광주로 실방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멋진 주말 되시고요. 우리 사랑님들 멋진 주말 되시고요. 행복한 주말, 한그 한그 웃는 그런 토요일, 그리고 내일까지 주말 휴일 내일까지 여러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여러분 민서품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지요? 사랑합니다.